자, 여러분, 내마모 강판 AR500 설명 좀 드릴게요. 보통 내마모 강판 AR500급 정도 되면은, 예, 500급입니다, 여러분. 저기 500급인데 요거 보통 45C 철판 대비 4배에서 5배 나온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렇게 나옵니다. 어떤 마모에서 나오냐? 바닥에 깔아놓고 위로 슬슬슬 뭐가 지나가는 마모에서는 4배, 5배가 나와요. 근데 장비는 가장 극심한 마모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3배 정도밖에 안 나와요, 여러분. 그거는 AR500은 뭐 어느 브랜드든 뭐 우리나라에 유명한 하독스도 있고 아브렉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니스코도 있고 뭐 저기도 있고, 예, 여러 가지가 많아요. 엄청나게 브랜드가 좀 많이 들어와 있는데 AR500이 붙은 거는 수명이 다 동일해요. 차이가 없어요, 거의. 제가 막 밑에 100배 보상 막 써붙여놨잖아요. 예. 동일한 마모에서 쓰면 동일한 마모력이 나와요. 근데 장비 작업 여건에 따라서 마모력이 이제 바뀌는 거니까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리면 AR 보통 장비들이 이걸 가져가셔가지고 45C 대비입니다. 부대토목 이런 거 이렇게 작업하시고 막 대메우기 하고 층간 좀 파고 묶고 뭐 이런 작업을 하시면은 보통적으로 그걸 1로 잡았을 때 도로 긁는 작업은 보통 2에서 3 사이, 마사 3, 그리고 보통 이런 생땅 터파기 있죠. 예, 원래 이빨로 해야 되는데 그냥 귀찮으니까 나시판 키고 막 파잖아요. 예, 그런 거 하게 되면 수명이 확확 줍니다. 막 반으로 줄어버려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평균적인 작업을 했을 때 마모력보다 마사 작업이나 뭐 풍암이 나온다거나 뭐 암을 청소한다거나 이럴 때는 막 현격하게 마모력이 차이가 나버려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거의 차이지, 요번에 가져갔는데 뭐 한 8개월 썼는데 저번 거는 요번 거는 왜 뭐 5개월 쓰니까 다 달았냐, 3개월 쓰니까 다 달았냐 막 이래버리면은 저희가 어떻게 드릴 말씀이 없어요. 그러니까 철판 한 장을 잘려서 나가면 뭐 수십 명한테 잘려서 나가는데 그분들 그러면 그 철판은 다 전화가 와야 되거든요. 근데 어떤 분 한 분만 전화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전에도 한번 물어보니까는 마사 작업을 이천에서 하고 있다고, 마사 터파기를. 그런 거 금세 달아요, 여러분. 예, 마사 그 투수 같은 것도 텐니바 마사 나오면은 투수를 지원해 줄 정도로 빨리 달아요. 투수도 한 3일 찍어 먹으면 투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에 차이인 거지 뭐 철판이 불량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이거는 출하할 때 레이저로 다 찍습니다. 철판 경도를. 예, 한 6군데 찍어가지고 평균을 내서 그 철판마다의 경도가 다 표시돼서 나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거에 너무 연연치 마시고요. 저희가 파는 그 니스코, 예, 이거는 이제 중국 최대 공장이고 저희가 코아즈도 팔아봤고 아브렉스도 팔아봤고 다 팔아봤잖아요. 그러니까 수명이 다 같아요. 저희가 팔아보니까. 근데 이제 저렴하게 드리려고 니스코를 취급하는 거고요. 이거는 유럽 최대, 그러니까 중국 최대, 그 세계에서 네모 강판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만드는 나라가 지금 현재 중국입니다, 여러분. 가장 많이 소모하고 있고, 예. 볼보 거기 뭐 캐타필라 뭐 두산도 있고 다 있어요, 거기에 공장들이. 예. 근데 거기도 그러니까 중국은 하독스 잘 안 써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하독스 좋죠. 예. 평탄도 뭐 내충격성 이런 거 조금씩 다 우수해요. 예.
조금씩. 근데 그 차이가 장비가 사서 나시판을 만들거나 뭘 붙여서 그 마모력에서는 차이가 없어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막 자기들은 이제 평탄도가 조금 우수하고 뭐 3% 뭐가 뭐 내충격성이 뭐 1% 우수하고 뭐 이런 거 있는데 그런 거는 장비들한테 아무 상관없어요. 장비는 똑같은 AR500이면 똑같은 급의 AR500이면 그냥 저렴하게, 그러니까 근데 중국 것도 이 품질 차이가 좀 있어서 생산한 지 얼마 안 됐거나 이제 나중에 좀 이제 들어온 회사들은 좀 아직 품질이 좀 저기하고 저희 거 같이 이제 니스코 같은 거는 품질이 우수합니다. 예. 북유럽 그쪽에도 수출을 나가는 거니까 품질이 우수하니까 그런 걱정하지 않고 쓰셔도 되고요. 아무튼 그 550을 이번에 파니까 조금 고민해 보시고 나시만 빨리 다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그냥 보편적인 사람들은 500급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수명 가지고 너무 이렇게 작업 여건인 거지 철판이 불량이 아니니까요. 꼭 한번 좀 이렇게 좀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이게 자꾸 뭐 어떤 분 전화 와서 뭐 아 저번에는 뭐 얼마 썼는데 얼마 썼다 뭐 이렇게 자꾸 얘기하시면 그게 작업 여건에 따라 막 현격하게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써보신 분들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막 겨울에 도로 긁었더니 도로 긁었더니 막 일주일 만에 45씩 다 달아가지고 막, 예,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을 다 가지고 계시니까 대충은 짐작하시리라 합니다, 여러분. 아무튼 애용해 주셔서 항상 감사하고요. 뭐 좋은 제품 저렴하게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